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지금 저 중앙동 요 대동아파트입니다. 대동아파트. 아, 요 동광동, 요 동광동입니다. 예, 동광동. 예, 동광동 대동아파트입니다. 요 동광동 대동아파트입니다. 예, 대동아파트 바로 요 담벼락에 있습니다. 요 이제 담벼락 색칠 좀, <laughs> 색칠 좀 했네. 전번에 막 더러워서 막 그랬는데 색칠을 해놔 이제 보기 괜찮네요. 저는 엉망이었는데 좀 괜찮네요. 여기는 게시판이 두 개 있습니다. 앞에 저거는 막 피해서 제가 찍겠습니다. 자, 촬영 들어갑니다. 이건 두 개가 있습니다. 매물 보니까 다 괜찮아요. 보니까. 예, 요 대동아파트입니다. 요 대동아파트 담벼락, 담벼락 색칠을 이번에 새로 해놓으니까 괜찮네요. 막 더러웠는데. 예, 대동아파트 게시판입니다. 중구 동광동, 예, 대동아파트 게시판입니다.
이거를 어디 가지고서 들어가서 또 못 보는 사람도 있어. 아, 나도 왜 어디서 했는데?
자, 대동아파트 게시판입니다.
아이고, 빤스 터진 아니야. 원치가 저거래서. 그래도 좀 더보다 좀 낫다.
아, 이제 부동산을 하시, 아, 부동산을 우리가 이제 거래할 때도 이렇게 사업하고 하실 때도 그것은 어, 공부, 그러니까 법원의 공부가 확인돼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한테 이런 뭐, 어, 저 슈퍼나 가게나 또는 이웃 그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물어봐야 됩니다. 어찌 된 건지, 예, 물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뭐 언제쯤 나왔는 건지도 물어보시고, 그래서 이제 서, 서서히 거래해야 됩니다. 급하게 덜컥 계약하시면 안 됩니다. 그 다음 계약할 땐 반드시 공인중개사를 통해야 됩니다. 예, 법상에 그 공인중개사를 지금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. 법에 안 하면은 벌금을 뭅니다. 예, 상당히 큰 벌금을 물기 때문에 공인중개사를 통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, 그래 공인중개사를 이제 내가 했던 매물을 보더라도 선정을 해야 됩니다. 예, 선정해서 어, 그래야 되고, 요 전화번호 다 공인중개사 전화할 겁니다. 저 이제 공인중개사가 내실 경우는, 예, 공인중개사가 전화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우선 사실 확인 여부를 잘 확인해야 되고, 또 이 실사를 어, 현지에 가서 이제 부동산을 봐야 됩니다. 예, 보셔야 됩니다. 보셔야 되고, 음, 그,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는 지금 우리가 뭐 벼룩신문이라든지 부산시대라든지 교차로라든지 그런데 어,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이런 수, 수십 년 해왔고요. 그런 단지 이제 유튜브는 뭐냐 하면 영상으로 해준다는 겁니다. 하는 건 똑같습니다. 하, 하긴 하는데, 아, 요, 그, 그, 요, 요 움직이는 그걸 해준다는 거죠. 내부도 이따가 해봤죠. 그 영상으로. 예, 예. 내부 영상, 아니, 내부가 그, 저, 사진 아닙니까? 사진 해봤죠. 그 다음에 이제, 어, 벼룩시장이나 교차로나 부산시대는 그 신문지로 하죠. 신문지로. 예. 그 유튜브는 뭐냐? 동영상으로 보여준다는 겁니다. 예, 정보를 제공한다는 건 똑같은데 단지 동영상이냐, 신문이냐, 안 그러면 화면이냐, 그거거든요. 내부는 화면. 예. 그, 저, 사진 같은 그 화면 아닙니까? 예, 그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거 할 때도 보면은 내부에 돈 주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부산시대 돈 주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그 전화 적어놔는 고서 전화해서, 어, 또 이거 돈, 돈부터 주면 안 돼요.
계약을 하고 알아보고 계약을 하고 난 뒤에 이제 돈을 줘야 되는 거죠. 부동산은. 예, 계약서. 계약서가 법원 등기부에 딱 들어붙습니다. 예, 그 계약서가 함부로 막 그 계약만 하고 치우는 게 아닙니다. 법원 등기부에 그 계약서를 딱 원본에 딱 붙여줍니다. 법원에서. 예, 그 정도로 계약서가 중요한 겁니다. 예. 예, 그래서 이제 서로가 주고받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그거 무슨 네이버나 그 무슨 벼룩신문이나 어, 그, 거기에 돈 주는 거 아닙니다. 그, 그 사람들은 자격증이 없어요. 네이버는 부동산 거래할 자격이 없습니다. 예, 자격이 없어요. 특히 저도 그렇고요. 저는 유튜브 뭐 이 동영상 올려주는 그거지, 제가 어, 저, 저, 뭐 계약하고 알선해줘 그러지 않습니다. 예, 일이 많은 거 어떻게 다 알선해 줍니까? 일이 많은 걸. 예, 알선이 안 되죠. 그, 이, 부동산 한 개만 여러 개, 여러 개 공인중개사들의 매물 아닙니까? 열 개면 열 개, 스무 개면 스무 개. 예, 거기서 나온 매물들입니다. 예, 그러니까 저 말은, 자, 간혹 지금 저한테다 이제 돈 주려는 분 있어갖고 댓글도 그래 적어보신 분도 계셨고, 또 저한테 이제 물어봅니다. 아, 그 마당에 있는지 뭐 짭니까? 예, 그런, 그런 게 좀 몰라서 물어보신다 이해했고요. 그, 그거는 직접 가서 보셔야 됩니다. 그 마당 입고 하는 거는 그, 저, 십육 절지 광고지를 적으신 분이 이제 적은 거거든요. 우리 저, 저, 갈매기 티비가 적은 거 아닙니다. 그 마당에 있는지 없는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. 저희들은. 예. 단지 광고만 제공하는 겁니다. 요 붙은 자, 광고를 제공하는 겁니다. 아. 그러니까 이제, 저, 저 보여드리는 그 도구만 다르지, 신문으로 보여줄 거냐, 종이로 보여줄 거냐, 화면으로 보여줄 거냐, 동영상으로 보여줄 거냐. 안 그러면 게시판으로 이제 와서 직접 보시는 건데, 이제 우리가 게시판을 사진을 찍, 찍는 거죠. 제가 찍어서 이제 올리는 겁니다. 예. 그러면 그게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. 이제 이 동영상 같으면 이제 빨리 이제 그 더 빨리 인쇄나 이런 걸 그, 그, 그 하기 전에 빨리 이제 움직인다는 게 있고요. 또, 어, 화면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좀 정확도가 높겠죠. 이제 뭐, 어, 그 여러 가지, 예, 화면 같은 경우는 이제 도면 이렇게 지도 이런 같이 일하다 보니까 정확도가 좀 높겠고요. 그 다음 속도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또 동영상이 빠르죠. 예, 그래서 서로 장단점이 있습니다. 예, 장단점이 있습니다. 이거 장단점을 잘 그거 하셔갖고 이제 다양한 정보를 파악하셔갖고 내부도 보고 또 부동 벼룩장도 보고 그 다음에 동영상도 보고 그래가 이제 종합해서 이제 하는 겁니다. 부동산을 사고 또 팔고 하시는 겁니다. 종합해갖고.
계약간 이루어지는 그 모든 상황, 우리 갈매기티비에서는 알 수 없는 상황이다. 예, 그 뜻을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예, 저한테 물어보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. 그 부동산 현황이라든지 뭐 가격이라든지 뭐 비싸다니 그런 말 이거 적으실 필요가 없습니다. 예, 비싸건 계약 그 금액을 계약하자니 아니고 그것은 이제 서로 의논을 해야지요. <laughs> 그 그런데 이 그 그 뭐 붙인 금액대로 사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? 다 조금씩 이제 조정해야 사지요. 예. 그는 뭐 비싸니 뭐니 그런 소리도 적으실 필요 없습니다. 안 사면 되는 거고요. 예. 예, 예, 비싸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. 뭐 거래 안 하면 되는 겁니다. 자, 이것으로서 어, 대동아파트, 요 대동아파트, 광, 어, 동광동 대동아파트 및 게시판 촬영을 끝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